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시장은 안 좋은데 <laughs> 반도체 시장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죠. 2022년 하반기가 딱 그랬던 것 같은데요. 업황은 너무 좋은데 이거 뭐 주가도 왜 이 모양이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이게 반도체라는 산업 자체가 선반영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숫자들은 너무 원더풀하죠. 네, 진짜 상반기 반도체 실적만 놓고 보면 거의 뭐 역대급이죠. 거의 사상 두 번째인가 좋은 실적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미 선반영하고 힘을 슬슬 잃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당분간 또 여러분 힘내세요 <laughs> 이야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래도 미국하고 약간 미국 테크하고 decoupling이 돼서 미국 테크 열심히 합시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의외로 또 미국 주식에 대해서 심리적인 허들이 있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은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안 좋은 시기에 또 열심히 IT신 인기가 없을 때 여러분들이 <laughs> 많이 봐주시면 기회가 된다. 그쵸? 네, 제가 2022년 하반기 <laughs> 잊지도 못합니다. 네, 그때 참 그런 엄혹한 시절, 그럴 때를 또 지나고 나면 좋은 시절이 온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엑시노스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이 엑시노스 2500, 요거 갤럭시 S25에 들어가는 거죠. 요게 이제 퀄컴 스냅드래곤하고 8 4세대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건데요. 애플의 굉장히 좋은 소스를 가지고 있는 이제 고밍치라는 분이, 자, 요거 삼성 엑시노스 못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지금 파운드리 쪽에서 너무 문제가 많아서 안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최근에는 아, 그렇지 않다. 지금 잘 나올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2세대 3나노 gate all around 요 공정을 적용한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이야기로는 성능 면에서는 애플 A15 바이오닉 칩 하고 퀄컴의 스냅드래곤 8 3세대 하고 전성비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비빌만 해졌다. 요 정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좀 민망하죠. 왜 그런지 이제 테크 잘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2년 전에 나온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작년에 나온 거죠.
작년에 <laughs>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한 지금 잘하는 업체들하고 한 2년의 격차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근데 사실 우리가 혁신이라는 거는 현재 상황을 인정하는 것부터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 칩이 그래도 순항을 하고 있다, 개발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설계 면에서는 시스템 LSI 쪽에서 더 전성비를 높일 수 있는 설계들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공정은 파운드리 쪽에서 3나노 gate all around 2세대죠. 네, 2세대 요걸 잘 해야 되는데 잘 되겠죠? <laughs> 네. 잘 될 것 같고, 그동안에는 gate all around를 삼성이 먼저 했는데, 자, 이제 TSMC도 들어옵니다. TSMC도 이제 2나노부터는 gate all around를 적용합니다. 자, 기존에 3나노까지는 FinFET을 썼죠. 그래서 2나노부터는 gate all around로 들어가는데, 정말 이제 3나노는 TSMC 압승이죠. 네, 정말 압승이고 마음 놓고 지금 파운드리 가격을 <laughs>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삼성은 사실 의미 있는 고객 유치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엑시노스를 통해서 이걸 가지고 뭔가 보여줘야 돼요. 엑시노스도 안 되면 사실 외부 고객을 받아서 생산하는 게 더 쉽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봐야 되고, 그래서 gate all around, 항상 제가 이야기하는 차세대 기술들, BSPDN, 그리고 gate all around, 그리고 silicon photonics, 이런 기술들, CoWoS 같은 기술이죠. 네, advanced packaging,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런 쪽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겠죠. 여기서 어떤 핵심 수혜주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 gate all around가 되면 어떤 업체들 봐야 되냐? GAA 수혜주라고 하는 업체들을 한번 볼게요. 네. 사실 뭐 이거 수혜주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입니다. 글로벌 장비 업체들이 수혜를 보는 거고요. 그리고 증착 쪽에서 일본의 고쿠사이 일렉트로닉 이런 회사들, 그리고 램리서치 같은 회사들, KLA 같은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보겠죠. 그리고 검사 쪽이고요. 자, 그러면 국내 쪽에서는 어떤 회사가 수혜를 보냐? 자, 국내에서는 단연 솔브레인이 top입니다. 여기는 이제 초산계 에천트, 식각액이죠. 이런 쪽을 이제 단연 잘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원익 IPS 같은 회사들, ALD 쪽을 워낙 또 삼성하고 오랫동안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이제 뭐 파크 시스템스 같은 원자 현미경 업체들, 사실 근데 뭐 찐 수혜는 여기죠. 네, 초산계 etchant를 거의 독점하고 있고, 사실 TSMC 쪽으로는 솔브레인이 어떻게 진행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상당 부분 기술 레퍼런스를 가지고 확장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수도 있겠죠. 사실 솔브레인이 그동안 주가 실적은 좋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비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etchant, 특히나 이제 낸드 쪽 etchant를 주로 하는데요. 이쪽이 이제 반도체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2차전지, 이렇게 사업 보시면 되고요. 기타도 일부 있긴 한데, 자, 반도체 쪽이 작년에 한 6,300억 정도를 했고요. 올해는 7,500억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작년에 한 760억, 올해도 한 760억. 여기가 원래 켐트로닉스하고 경쟁하는 싱글라스라고 하는 켐트로닉스 이쪽을 하는데, 사실 솔브레인은 여기에는 이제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이쪽으로 확장할 생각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플랫한 것 같고, 자, 2차전지는 전해액 쪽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요게 작년이 한 1210억, 최근에 업황이 별로 안 좋으니까 한 1100억 정도로 역성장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낸드 쪽 주로 etchant를 하는데, 요게 gate all around용 초산계 etchant. 낸드는 인산계 etchant입니다. 인산계. 근데 아무래도 요 etchant에 대한 기술이 뛰어나다 보니까 지금은 독점적으로 이걸 납품하고 있고요. 근데 아직은 물량이 미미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향으로 24년 말이나 25년 초로 대거 양산이 기대되고 있고요. 그거는 제가 앞에 설명드린 엑시노스 2500의 또 성공 여부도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보다 좀 지연되면서 주가도 많이 부진했지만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낸드 같은 경우도 128단에서 176단에서 232단 되고 있고, 요게 또 이제 거의 300단대 이상으로 가고 있죠. 그러면 etchant에 대한 수요가 늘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 시안팹이 사실 이게 tech migration이 상당 부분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또 물량이 상당 부분 기대가 되고 있죠. 그런 것들을 좀 보면 솔브레인은 또 upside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23년 실적은요. 매출 8,440억, 영업이익은 1,335억을 기록했고요. 현재 지금 오늘 7월 16일자 기준으로 시총이 2조 2,400억.
그리고 올해 실적 추정치는요, 매출 9,200억, 영업이익은 한 1,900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렇게 value가 비싼 회사는 아닙니다. 메모리 쪽으로 보면 가동률이 이제 점점 더 회복되고 있죠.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낸드 가격 상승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쪽은 이제 충분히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upside는 gate-all-around, 초산계 에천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계 반도체 통계기구 있죠. WSTS에서 올해 반도체 시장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원래 한 6천억 달러 정도로 봤다가 지금 6,110억 달러 정도로 올해 추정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올해 성장의 핵심은요, 로직 반도체가 아닙니다. 네, 우리는 요즘에 TSMC가 워낙 좋으니까 <laughs> 로직 쪽으로 보고 있는데 메모리가 성장을 주도할 것 같고요. 메모리 올해 성장률이 거의 70% 후반대로 추정이 되고 있고, 내년에 메모리 시장 성장률은 20% 중반 이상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성장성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는 물론 아직까지 가동률이 정상화되지 않았고 가격만 올라가는 좀 이상한 사이클이긴 하지만 결국 수순이 아닐까. 결국 그러면 가격이 좋아지면 생산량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솔브레인이나 동진쎄미켐, 한솔케미칼 같은 회사들도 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반시장은 녹록지 않으니까 조심해서 접근하시고요. 절대 제 말만 듣고 투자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네, 힘들 때 열심히 공부하고 좋아질 때 <laughs> 잘 해보자, 뭐 이런 기조니까요. 주말 잘 쉬시고요. 좋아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런 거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